무리한 상태에서 일주일 동안 격리됐다 나왔는데 우리 한근형 최고 격리됐다 나온 소감 한마디.
아,
백신 뭐 긴급 큰 백신 하나 맞다 맞고.
젊은 놈이 자꾸 아픈 걸로 심려 끼쳐서 정말 죄송한데 참 코로나 이 문제로 정말 뭐 남들이 들으면 거짓말이라고 할 법한 그런 일주일을 보냈습니다. 지난 삼십 일, 지난주 월요일에 친동생이 확진 판정을 받아가지고 저도 검사를 받았더니 그러니까 이월 일일 그 설 연 중앙 당일 하루 전날에 확진 판정을 받아서 급히 서울로 올라왔습니다. 가족들한테 옮기면 안 되니까. 근데 이제 몇 날 며칠을 기다려도 보건소에서 연락이 없는 거예요. 금요일 날 부산 보건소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, 누락됐습니다. 이러, 아, 예, 알겠습니다. 기다릴게요. 그랬더니 이제 토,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날 연락이 와서 재택근무가 화요일 날 풀리는, 아니, 그러니까 경-, 자가격리가 화요일 날 풀리는데 월요일부터 자가격리에 들어가는 문, 문서가 왔습니다. 굉장히 말도 안 돼. 하루 전날에 자가격리 통보 서류가 오고 하루 뒷날에 해제가 됐다고 서류가 오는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이 좀 발생해버려서 중간에 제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저만 이제 이렇게 못 나와서 피해 끼치는 게 죄송해서 검사도 받고 했는데 음성도 중간에 떴었거든요. 몇 번이나. 근데도 안 된다고, 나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예, 뭐 덕분에 뭐 푹 쉬긴 했는데 어, 총, 대표님과 이제 총장님께서 아, 확진자인데 이제 업무 이런 거에서 좀 충분히 쉴 수 있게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좀 이게 거짓말 같은 상황이라 뭐라 말도 못하고 혼자 속앓이 좀 많이 했는데 어쨌든 잘 돌아왔습니다. 걱정 끼쳐서 죄송합니다.
긴.